재료는 충분할 것 같은데 라고요? 아니요, 재료가, 재료가 부족해요.
属性武器で攻撃すればアルバトリオンの力を抑えられそう。
아니, 오늘, 오늘에야 막 손검이랑 태도랑 쌍검 갖다가 일트하고 막 그런 거지. 어제까지는 계속, 계속 터지다가 간간히 한 번씩 깨고 그랬었거든요. 아무래도 활은 원거리라 육질이 부족하다 보니, 육질이 별로다 보니까 데미지가 부족해서 계속 터졌고, 대검은 워낙, 대검은 워낙 깡된 무기다 보니까, 자, 네, 무기별로 다 만들고 방어구도 다 맞추고 있습니다. 피하고,
奴を観察すれば有効な属性がわかるはずだ。
자, 이렇게 대검은 워낙 깡된 무기다 보니까 속성치 축적이 안 돼가지고 억제가 안 돼가지고 계속 터졌었고, 말씀드린 대로 차지액트는 회피 메타로 가야 되는데 제가 회피 메타에 아직 안 익숙해가지고 계속 터지더라고요. 아직, 아, 네, 아무래도 재료가 많이 좀 필요하네요. 피하고, 피하고, 예!
アルバトリオン の力の抑制、順調です。
오케이, 억제. 뚝배기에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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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러쉬, 뚝배기. 자, 이건 러쉬 들어가죠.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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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막타가 안 들어가지만, 아야. 그래도 뭐 괜찮죠? 피하고, 꽈직. 벽궁 각이 아니네. 피하고, 때리고. 자, 이건 나가서 러쉬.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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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다음. 일단 포회를 맞긴 했지만 뭐 괜찮죠? 자, 다시 러쉬가. 뚝배기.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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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막타가 안 맞긴 했지만 뭐 상관없죠? 더 때리면 되니까요, 그만큼. 다시 퇴, 퇴. 다음 떼찌, 떼찌. 세 번 찍죠? 자, 방금 걸로 러쉬 막타 안 들어간 데미지 얼추 들어갔죠?
자, 퇴, 뗐지, 뗐지. 나 저 모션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저 모션 저만 귀여워 보입니까? 개 커요, 저 모션. 자, 이것도 러쉬 각이긴 한데 일단 강화석이 모드로 바꿔놓읍시다. 그리고 복장 벗고, 아야, 피하고 피하고 들어가, 아야, 으아, 피하고
属性が変化。
피하고 뚝배기.
角の破壊は今しかできない。 奴の属性制御を乱すな。
자, 러쉬 각이죠. 이건 머리에 맞춰야 돼요, 막타를. 뚝배기 박살!
角の破壊を確認。
오케이.
一時的に火属性への移行ができない模様。
자, 이것도 러쉬 각이죠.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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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다음 꽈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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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들어가. 오케이. Backstep 러쉬 막타. 오케이. 다시 납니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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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방쾅 웃고 뚝배기 상처 짜. 자, 안 내려오겠지 역시. 으아, 어? 내리, 끌어낼 수 있네? 아, 그럼 숫돌을 갈아놔야지. 왜 안 갈아? 자, 야, 숫돌 내려오죠? 안 내려오시네? 안 내려오셨네? 그럼 제가 친히 내려오게 해드셔야지. 응? 안 내려오시면 제가 친히 내려오게 해드려야지. 그런 거 아니겠나? 아, 뚝배기가 저단데 있네? 그래도 맞을 건 맞네? 자, 다시 러쉬. 피하고, 아야. 퇴, 퇴. 다음, 점착석을 주워줍시다. 피하고, 꽈직. 피하고, 피하, 아야. 역경직 때문에 맞았죠?
피하고. 자, 들어가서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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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오케이, 다음 막 쳤죠? 꽈지 막 치면 두 번 쓰던 패턴이 세 번이 되죠? 오케이. 피하고 끼에 이것도 러쉬 각이죠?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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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아, 막타가 맞았네. 꽝! 피하고, 아야. 그냥 누워있읍시다. 그리고 어퍼 피하고, 피하고, 다음 꽈직, 꽈직. 이것도 러쉬 각이죠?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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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アルバトリオン の力が大きく抑え込まれています。
오케이, 억제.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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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이제 좀 더 때릴 수 있죠? 오케이. 저지먼트
強力な攻撃が来るぞ。
붙어서 러쉬 몇 타 정도 더 때릴 수 있어요. 러쉬, 러쉬, 러쉬. 피하고. 자, 저키 두 개. 오케이. 들어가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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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化。
자, 나가서 수도를 갑시다. 러쉬를 박아도 됐겠지만 수도를 가는 게 장기적으로 더 이득이죠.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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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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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서 뚝배기. 아, 그냥 이렇게 붙어야겠네. 뭐 괜찮죠. 그래도 일단 붙어서 상처치 오십은 냈으니까요. 꽉 꽈직 꽈직. 아까 못 낸 상처치, 아, 지금 마저 내줍시다. 오케이. 자, 이제 러쉬 각이죠. 일단 힐 좀 해주고. 아씨, 이게 아닌데. 러쉬. 자, 자, 다시 러시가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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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자, 부동이라 포효 씹었죠? 피하고, 아야, 맞고, 꽈지, 챗, 돌리고, 돌리고, 피하고, 피하고, 계속 찢고, 피하고, 아야. 뭐 맞으면 불굴 리스택이죠? 자, 가까이 가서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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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안 맞네. 꽈직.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 러시 각이죠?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の抑制、順調です。
는 억제. 더 세게 맞을 수 있죠. 그럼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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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발사! 계속 때릴 수 있죠? 자, 그리고 다시 스톨. 피하고, 아야. 못 피했네. 그럼 다시 지금 스톨. 이렇게 올라가고. 자, 저렇게 올라가시면 저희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텟, 텟. 와, 들어가. 오케이. 어제까지는 저 날면서 쏘는 브레스도 잘 못 피했는데 이제는 슬슬 보인다. 역시 경험이란 무서워. 뺐지? 어퍼컷. 피하고. 다음. 으아, 으아, 으아.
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だ。
피하고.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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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자, 꽈직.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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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피하고. 꽈직, 꽈직, 꽈직. 자, 붙어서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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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피하고, 뚝배기, 피하고. 다시. 자, 이건 러시 각이죠? 그래서 러시 피하고.
角の破壊を確認。一時的に火属 性の移 行ができない模様。
아빠, 이제 아빠 계속 때리면 되죠? 피하고. 자, 계속 때립시다. 자, 이제 분노도 풀렸죠? 꽉, 아야.
다시 퇴! 퇴! 으아! 시방쾅! 자, 이제 내려오시려고 내려오시려고 내가 끌어낼 수 있는 패턴 써주네. 뚝배기! 자, 이제 다시 가서 러쉬를 박아야 될 텐데 좀 멀구나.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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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피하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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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자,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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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얼음도 피해주고 이것도 러쉬 각이죠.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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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오케이. 경직. 아, 잘못 부쉈죠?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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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직. 나 이 돌 줍고 싶어! 나 이 돌 줍고 싶어! 그만 좀 쪼아! 돌 좀 줍자 임마! 팟! 팟! 아야, 너무 빨리 굴렀죠? 자, 이제는 스토리 하나 갈아줍시다. 으아! 저거 안 맞죠? 그리고 해골이죠? 텟! 자, 뒷다리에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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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피하고, 꽈직, 꽈직, 꽈직. 계속 때립시다. 피하고, 팟, 팟, 아야, 너무 빨리 굴렀죠? 오케이, 또 들어가서 계속 때릴 수 있어요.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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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안 맞아주네? 잘 안 맞아준다. 아니면 제가 자리를 잘못 잡은 걸 수도 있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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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アルバトリオの属性が変だ。
피하고 아야 피하고 피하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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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자, 러쉬 각이죠? 막타 딱! 아야 피하고 퇴! 자, 다음 꽈직 꽈직. 이거 러쉬 삼 타까지 막을 수 있겠죠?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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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또 러쉬 각이죠?
러시 러시 러시. 위치가 별론데? 텟. 자, 이번엔 얘 위치가 좋죠? 돌려. 저 벽 보이지? 네가 키스해야 될 거야. 오케이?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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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왠지 이거 막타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아니네. 피하고. 오케이, 끝났죠? 야, 시간 진짜 적게 나왔다.
みんなやったな。
유튜브에 이 영상을 업로드해야겠어.
永遠に残るはずだ。
아까보다 훨씬 적게 나왔는데? 그냥 그냥 러쉬 각을 진짜 잘 봐야 돼요. 근데 애가 러쉬 각을 또 은근 잘 줘. 자, 유실물도 하나 주워주고. 참고로 세팅은 요렇게 갔습니다. 아, 그렇게 말씀해주시면 저야 기분이 좋, 저는 기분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저거, 저거 사마귀 눈 같지 않아, 저거? 요거 사마귀 눈 같지 않아? <laughs> 이 사진도 저장해놔야겠다.